어, 자이스토리 비 십일 번은 가장 많이 좀 질문한 문제니까요. 여러분들 혹시 모르는 학생이 있다면 자세하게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. 사과, 배, 귤 세 종류의 과일이 각각 두 개씩 있다. 많으면 좋은데 요래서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사과가 두 개, 그 다음 배가 두 개, 귤이 두 개. 이게 총 여섯 개가 있는 거고요. 이 중에 네 개를 선택하랍니다. 네 개. 네 개를 선택해야 돼요. 첫 번째가 네 개를 선택하고 두 명의 학생을 에이비라고 합시다. 에이비에게 남김없이 주려고 해요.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데 단 같은 종류의 과일은 서로 구분하지 않고 과일을 한 개도 받지 못한 학생이 없다. 여기가 좀 다르죠. 과일을 한 개도 받지 못한 학생은 없다라는 거니까 과일을 한 개도 못 받는 경우는 빼주면 되는 겁니다. 이제 그렇다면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이 네 개를 어떻게 선택할 것이냐. 한 개의 종류의 과일로만 네 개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. 두 개밖에 없으니까. 그래서 네 개를 만들려면 두 종류 이상이어야 돼요. 두 종류 이상. 그럼 두 종류 이상이다라는 말은 바로 뭐냐면 두 종류이거나 세 종류다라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첫 번째 경우가 이제 두 종류로 구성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두 번째 경우는 세 종류겠죠? 세 종류. 이건데 두 종류를 선택하는 경우와 세 종류를 선택하는 경우는 절대로 같이 일어날 수 없는 배반 사건이니까 각각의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 더해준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. 그럼 두 종류를 일단은 두 종류의 과일을 선정해야 되잖아요. 그러려면 과일이 세 종류가 있으니까 세 종류의 과일 중 내가 두 종류를 선택하는 방법 세 가지가 있겠죠. 그러면 세 가지 중에서 그냥 첫 번째 경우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? 내가 사과를 선택하고 그러면 사과, 사과. 그 다음 배를 선택하면 배, 배. 이런 경우. 이렇게 해서 네 개를 선택한 경우죠. 두 종류의 과일을. 이거를 A, B 두 사람에게 주는 겁니다. 그러면 사과 두 개를 A, B 두 사람에게 주고 배 두 개를 A, B 두 사람에게 주면 되니까 서로 다른 두 명에게, 예를 들어서 사과 두 개를 주는 방법이 내가 A, A 그랬다 그러면 아, A가 두 개 다 먹었구나 이런 얘기가 되잖아요. 그래서 서로 다른 A, B에서 중복해서 두 개를 선정하면 선택하면 되니까 결국 E H E. 그리고 배 두 개 주는 방법도 E H E일 거 아니에요. 서로 다른 두 명에서 선택해서 두 개, 중복해서 두 개를 선택하는데 이렇게 주다 보면 사과 두 개랑 배 두 개가 모두 A에게 가거나 모두 B에게 가는 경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경우를 빼줘야 돼요. 그래서 결국 A만 다 먹고 B만 다 먹는 두 가지를 빼줘야 된다. 이런 뜻이 되겠네요. 계산해 볼까요? E H 하면 삼 씨니까 삼이죠. 여기도 삼. 그래서 삼, 삼은 구 빼기 이 하니까 일곱 가지 경우가 생김을 알 수 있습니다.
이번에는 세 가지 종류의 과일로 구성을 하는 경우에 대해 생각을 해보죠. 세 가지 종류의 과일로 구성하려면 한 개, 한 개, 한 개는 안 되고 누군가는 두 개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결국은 두 개, 한 개, 한 개 이렇게 구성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네 개를 맞춰줘야 되니까 첫 번째 해야 될 거는 두 개를 선택할 과일을 선, 선정해야 됩니다. 삼 씨 일 해서 세 가지가 나오겠죠. 두 개의 과일을 선택하는 거. 그럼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문제를 풀면 돼요. 그럼 내가 사과를 두 개 했다. 그러면 배 하나, 귤 하나 이런 뜻이 돼요. 이렇게 네 개가 됐고 이거를 A, B에게 주는 거니까 일단 사과부터 주고 시작할까요? 사과 두 개를 주는 방법은 서로 다른 A, B를 가지고 중복해서 두 개를 선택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배를 주는 방법, 배 하나는 A 주거나 B 주거나 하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결국 몇 가지예요? 두 가지가 되겠죠? 두 가지. 두 가지. 그 다음에 귤을 주는 방법은 귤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A를 주거나 B를 주니까 두 가지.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여기는 삼 씨 이니까 삼, 삼 곱하기 사 하니까 십이에서 뭘 빼야 되냐면 이 모든 과일을 A가 다 먹고 모든 과일을 B가 다 먹는 두 가지를 반드시 빼줘야 된다. 그래서 십이 빼기 이 해주니까 열 가지의 경우가 생깁니다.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거죠. 우리가 여기서 왔을 때 이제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할 때는 요게 일곱 가지인데 두 종류의 과일을 선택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개를 곱해줘서 결국은 스물한 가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세 종류의 과일을 선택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었으니까 역시 두 개를 곱해주면 삼십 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깁니다. 그래서 두 개를 다 해주면 이십일 플러스 삼십 해서 오십일 가지의 경우의 수가 생김을 알 수 있습니다.